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어, 주식 영상을 업로드하는 것 같아요. 좀 시간, 제가 이제 사실 좀 다른 거로 인해서 뭐 제대로 이렇게 영상을 못 찍었는데, 오늘은 좀 시간이 나서 한번 좀 영상을 제작을 해봤어요. 어, 제가 좀 그 차트를 보면서 좀 그나마 괜찮은 애들을 좀 검색을 해봤는데, 과연 이 종목들이 어떻게 흘러갈지 좀 알고 싶어갖고 한번 영상을 틀어봤습니다. 네. 어, 첫 번째는 이제 모베이스 전자인데, 어, 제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는 주가의 그 반등은 필연적으로 뭔가 징후가 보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잘 눈여겨 살펴보는 편이에요. 어, 모베이스전자 주봉을 보면은 지금과 같이 이렇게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그 백이십 선에서 이제 튕겨서 안착하는 모습들이 좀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살펴봐서 과연 이게 그 추세의 흐름을 깨트리는, 어, 구간일지 좀 살펴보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은 이 거래량이, 어, 조금씩 계속 수반되고 있어서 과연 이 모베이스 전자가 어떤 또 호재가 있는지도 좀 찾아봤는데, 모베이스 전자가 이제 현대차에 들어가는 부품들, 특히 지금 지 구십이 새로 출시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호재들과 같이 지금 이 주가에 대한 호재가 작용되는 것들이 좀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런 추세들이 과연 앞으로 어떻게 좀 보일지 좀 궁금한 편이기도 하고, 과연 모베이스 전자가, 어, 이 추세의 흐름을 깨트려서 상승하는지 좀 살펴봤으면은 좀 재밌을 것 같아서 관심 종목으로 넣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SK케미칼인데, SK케미칼 같은 경우는 이제 화학 업종이죠. 이제 이차전지나 그리고 저희가 화학 베이스에 좀 쓰이는 모든 것들을 생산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린 화학, 그러니까 이제 친환경 화학을 이제 선두로서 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정부의 정책의 흐름에 잘 맞아갖고 최근에 다시 그 반등을 좀 조짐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SK케미칼 지금까지 주봉을 좀 보면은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사실 이 많이 올라가는 그 기대감 때문에 어, 여타 기관들과 그리고 외국인들 그리고 개인 주주들도 사실상 들어가기가 편입하기가 매우 어려웠던 시점이었어요. 근데 이 칠월달 부근에서 반등을 하다가 다시 깨지는 흐름을 보였는데, 이런 흐름들이 가장 제일 중요하게 저희가 봐야 되는 봉들입니다. 이러한 이유가 있을까요? 여기서 잘 봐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게 바로 이제 거래량이 엄청 많아지게 되면은 이 주식에 대한 새로운 주인이 바뀐다는 뜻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추세 흐름이 이제 내려갔다가 다시 또 평행으로 구간으로 가고 있는 구, 어 이제 좀 추세로 바뀌었었죠. 근데 이제 시월 달부터 천천히 내려가는데 아마 여기는 악재가 좀 적용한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제일 눈여겨보는 거는 여기가 우리의 그 초속봉이 되는 구간이에요. 흔히 말하면은 방파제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에서 매물대를 많이 받아줬으니까 다음 영역에서는 쉽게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영역으로 저희가 좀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팔월 달부터 다시 이 반등을 시작하고 내려왔을 때 여기에서 흐름들이 이 주가에 매, 매도되는 주식들을 잘 받아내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데요. 여기서 보면은 이 오일선을 깨트리는 봉이 한번 나오고 다시 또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봉들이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추세 전환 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어, 초속봉을 한번 눈여겨봤지만 꽤 흐름이 괜찮았고, 또한 여기서 추세, 추세 흐름을 방향을 바꿔놓는 봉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SK케미칼이 지금 이제 이 영역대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SK케미칼 한 지금 오늘 장 마감이 십오만 칠천오백 원에서 끝났는데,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편입하신다 그러면은 오일선 밑으로 해서 좀, 어, 들어가면은 낫지 않을까. 저는 항상 주봉으로, 어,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하나는 한빛소프트인데, 제가 항상 눈여겨보는 것들은 이렇게 봉에 대해서 티 이렇게 한번 매물대를 맞고 올라가는 형태가 있습니다. 그 인즉 여기에 그 누가 매물대를 많이 흡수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방파제 역할하는 초속봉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육십일선을 타고 다시 한번 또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 지금 살짝 깨트리고 진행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빛소프트가 메타버스 관련해서 지금 어, 그런 뉴스들을 많이 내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주가는 또 새로운 관심을 끌다 보면, 어, 사람들이 또 투자를 하게 되고, 어, 아무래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계속 투자를 하다 보면은 매수세가 조금 더 강해질 겁니다. 제가 이제 늘 말했듯이 여기에서 이 매도의 물량을 잘 받아 주었기 때문에 한번 매-, 이 주가가 흐름을 한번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 방향을 트는 이 구간에서 큰 양봉이 나오면, 어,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여기 위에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다시 또 내려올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잘 잡으시고 한 칠천 원 선에서, 어, 빼주시는 게 조금 저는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한빛소프트 많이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일 좋은, 음, 부분이지 않을까. 그래서 한 사천팔백오십 원 부근에서 한번 좀 매수를 하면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늘 좀 양이 많아갖고 그냥 좀 오늘은 이렇게 세분해서 세세하게 좀 말하는 것보다 좀 편안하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효성ITX 같은 경우는 이 종목은 이제 상담에 대해서 약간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좀 탑재해서 이 민원인들이나 아니면은 그 고객들에게 좀 자유롭게, 어, 상담할 수 있는 자동 시스템을 좀 만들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효성의 이제 자회사로서, 어, 나온 이제 회사인데, 어, 보시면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한 번의 그 큰 흐름을 매물대로 흡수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여기 초속봉이 있었고 그 뒤로부터 크게 크게 올라갔다가 다시 좀 잠잠해지는 형태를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은 지금 매물대를 잘 흡수하는 구간으로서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래량이 조금 많이 나왔고 그 뒤로부터는 거래량이 죽어가고 있는데, 그 이유는 아무래도 그 뭐 다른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유입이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한 번쯤은 다시 또, 어, 내려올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에 백이십 선에 다시 한번 내려오게 되면 이 방향을 전환하는 봉들이 다시 나오게 되는데, 그때는 한번 크게 올라갔다가, 어, 매물대 한 이만 오천 원 부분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거란 전 생각이 들어요. 어, 하지만 이 백이십 선을 깨트리면은 조금은, 어, 좀 방어적인 태도는 보이셔야 할 것 같아요. 어, 제가 매수할 수, 매수하고 싶은 가격은 한 구천 원대이기 때문에 이쯤 내려올 때 한번, 어, 매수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은 초속봉 이후로 방향을 전환하는 구간에 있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이제 유비케어인데, 유비케어 같은 경우는 이제 비대면 의료 지원을 하는, 어, 회사예요. <clears throat> 비대면 의료 지원이 지금 코로나가 이제 장기화로 흘러가면서, 어, 의료에 대해서 좀 다들 꺼려워하기 때문에 이 대면을 사실, 어, 많이 사람들이 꺼려하고 있죠. 그래서 비대면의 서비스가 특히나 이 원격 지원 같은 경우가, 어, 활발하게 눈에 띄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clears throat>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케어랩스도 꽤 크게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이 비대면 헬스케어 뭐 이런 쪽은 좀, 어, 한, 한동안은 주목을 좀 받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 유비케어도 계속적으로 횡보를 꾸준히 이어가고 있고 저점을 조금씩 조금씩 <clears throat> 내리고 있는 형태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저점을 내리더라도 이 거래에 대한 매수세가 조금씩 들어오면은 요거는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좀 보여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조금씩 떨어졌는데 지금 거래량이 한 번 또 들어왔고 최근에 또 들어오려고 하고 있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아무래도 이 지수에 의해서 좀 떨어지는 것은 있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이 저점이 크게 크게 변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횡보를 하고 있고, 또 중요한 거는 이렇게 그 기-, 이 봉들이 되게 얇아요. 얇다는 거는 매수도 안 하고 있고 매도도 안 하고 있다. 어, 그 말인즉 추세의 변화에 엄청 쉽게 누가 조금만이라도 이 투자를 하면 쉽게 쉽게 올라가는 성향을 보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봉들은 추세에 뭔가 호재를 살짝만 던져주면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어, 환경을 좀 지내고 있어요. 여기서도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또 매수를 금방 하고 있죠. 이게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살짝 살짝 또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은 초속봉이 한 이쯤에, 이쯤에서 초속봉이 있었고 방향전환 봉은 한 이쯤에서 방향전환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 어, 저는 뭐 칠천육백오십 원이 내려오면은 좀 칠천육백오십 원에서 어, 잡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만약에 안 내려온다 그러면은 저는 뭐 과감하게 다른 것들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요거 좀, 어, 만약에 나는 요건 좀 괜찮다 싶으면은 그쯤에서 한번 노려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유비케어였고, 제가 이제 또 이제 거의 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은 테마주에 좀 속해요. 앞으로도 꽤 꾸준히 관심받고 있을 수도 있는 그런 테마주인데, 최근에 이제 대성산업 이 관련해서는 어, 천연가스가 지금 어, 좀 가격대 부분 소요가 많이, 수요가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은 <clears throat> 가스나 이제 천연에너지 이런 쪽은 좀 가격이 아무래도 올라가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어요. 어, 가스 같은 경우는 이제 여름 때는 사실 그렇게 가격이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겨울철에는 가스 수요도 많이 높아요. 그래서 그만큼 가스가 수요가 많아지는데, 지금 팔월 달에서는 최저치를 찍다가 시월 십일월부터는 엄청 올라갔어요. 그리고 다시 또 내려왔는데, 지금 코로나라, 코로나의 그 극대화, 코로나가 좀 심각해지면서 내려왔고, 지금 최저점을 찍다가 다시 한번 큰 봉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가 초속봉이 될 수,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방향 전환이 이쯤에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건 지금은 주가 관리가 그렇게 잘 안 되고 있는 편이다. 왜냐면 보통 이렇게 초속봉이 나오고 나서 크게 올리게 되면은 사람들이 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막 사고 이익을 여기서 많이 봅니다. 그러면은 어, 만약에 좀 내가 재력가인 때, 어, 재력가 입장에 봤을 때는 내가 먹을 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크게 또 올라가면은 다시 한번 더 기간을 좀 오래 잡고 어, 수익을 봐야 되는 시점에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주가 관리가 잘 안 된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여기 내려왔는데, 여기가 이제 그러면은 초속봉이, 초속, 초속이라는 거는 여기가 거의 밑 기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닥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다시 바닥을 깔고 급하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좀 보였어요. 자, 보통은 초속봉이 있고 난 다음에 매물, 매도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횡보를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횡보하다가 크게 올라간 모습들이 좀 보였죠. 이거는 큰 호재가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크게 빨리 들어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아, 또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렇다고 해서 추격 매수보다는 이게 내려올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한 사천백 원쯤에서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네, 대성산업이었고, 어, 마지막으로 어, 제가 또 눈여겨보고 있는 것은 이제 포스코 엠텍이에요. 포스코 엠텍.
희토류가 이제 다시 한번 또 등장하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가 <clears throat> 중국은 이제 미국에 대해서도 그렇고 유럽에 대해서도 그렇고 서로 관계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희토류가 계속적으로 이제 수출을 막고 있는 상황이었죠. 근데 이제 중국이 어 제가 뉴스를 봤는데 희토류 생산을 엄청 늘릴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좀 오늘 날짜에 뉴스를 봤었고, 그렇게 되면은 희토류가 수출에 대한 가능성을 좀 열 수 있다. 왜냐하면 이 수요가 너무 많습니다. 어, 희토류가 특히나 이차전지나 반도체 그리고 뭐 군사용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이 희토류가 가만히 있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은 낭비로 보이는 것 같아요. 희토류가 최근 이 포스코 엠텍은 최근은 아니지만 근 육 개월 사이에는 많이 낮아졌어요. 많이 낮아지고 있다가 아, 지금 잘 보시면은 계속 저점이 수평을 이어져 가고 있는 것들이 보여요. 여기가 특히나 이제 어, 여기하고 여기를 봤을 때 거의 저점이 비슷하다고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거의 초속봉, 여기가 방향전환 봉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초속봉이라고 말하는 거는 매물대를 많이 흡수하는 곳이에요. 매물대를 많이 흡수하는 곳. 여기 기점으로부터 이 뒤에 있는 것들을 누군가가 천천히 매물대를 소화하고 여기에 급박하게 좀 많이 소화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자, 여기 기점으로 해서 여기까지 소화 많이 하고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제 내려왔을 때 여기에서는 이 구간에서는 초속봉과 이 방향봉, 방향 전환봉 사이에서는 이 매수가 많았기 때문에 이 방향 전환봉에서는 방향 전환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십사 퍼센트까지 한 주에 이십사 퍼센트가 올라갔죠. 자, 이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전략을 세우냐면은 올라갔다가 이 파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또 매도를 해요. 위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다시 또 내려옵니다. 그럼 내려올 때 우리들은 내려올 때까지 잘 기다렸다가 오일선까지 잘 기다렸다가 우리는 또다시 여기에서 재진입을 하면 되는 거예요. 뭐 위, 밑점에서 올라가니까는 우리는 여기서는 우리가 먹을 수 없다, 이게 아니라 결국에는 올라가는 것들은 또 내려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이 내려오는 봉을 잘 유심히 살펴봐갖고 진입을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진입을 한다 그러면 칠천오백 원 선에서 한번 진입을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여태까지 주식을 사실 크게 어, 재밌지가 않아서 이제 본 그런 차트를 잘 안 봤는데, 어, 또 최근에 한번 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재밌어갖고 제 나름대로 지표를 보면서 어, 봉, 이 주식과 그리고 경제 흐름 사이에서 과연 이게 어떻게 움직일까에 대해서 좀 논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영상을 좀 찍어봤고, 음, 여러분들이 뭐 제 의견에 따라서 또 갈릴 수 있지만 어, 참고하시면은 조금 더 유익하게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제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